주 예수보다 더 귀한 분은 없네. 이 세상 소유와 바꿀 수 없네. 영 죽을 내 생명 살려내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. 세상 즐거움 다 떠나고 세상 자랑 다 식었네. 주 예수보다 더 귀한 분은 없네. 예수밖에는 없네. 주 예수보다 더 귀한 분은 없네. 이 세상 사랑과 바꿀 수 없네. 이전에 즐기던 세상 일도 주 사랑하는 마 뺏지 못해. 세상 즐거움 다 떠나고 세상 자랑 다 식었네. 주 예수보다 더 귀한 분은 없네. 예수밖에는 없네. 주 예수보다 더 귀한 분은 없네. 이 세상 행복과 바꿀 수 없네. 유혹과 핍박이 몰려와도 주 섬기는 내 맘 변치 않아. 세상 즐거움 다 떠나고 세상 자랑 다 식었네. 주 예수보다 더 귀한 분은 없네. 예수 밖에는 없네.